저는 서초을의 국회의원이고요. 재선 국회의원이고 지금 현재 이십 대에 이어서 이십일 대도 과방위 간사를 맡고 있는 박성중 의원입니다. 먼저 한국인터넷기업협회 이십 주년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십 년 전에 태동할 때는 굉장히 어린아이 같았는데 어느덧 이십 년이 지나서 이제는 대한민국 인터넷과 세계 인터넷을 주무르는 그런 인터넷 기업협회로 성장했습니다. 이제 어느덧 포털이라든지 게임이라든지 뭐 소셜미디어 또 이커머스, 스타트업 이런 이백여 개 업체의 거대한 인터넷 산업계로 발돋움됐습니다. 우리나라 인터넷 산업이 세계 최고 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역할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기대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미래 먹거리를 창조하고 또 우리 인터넷이 세계를 주도할 수 있는 그런 역할 앞으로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인터넷 산업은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출발은 좀 늦었습니다. 그러나 이십 년 전에 여러분과 함께 정부가 나서서 그 당시 초고속 인터넷망을 제대로 깔았기 때문에 오늘날 인터넷이 세계 최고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 남은 것은 지금 해야 하는 것은 바로 파이브지 네트워크를 빨리 구축해서 정말 앞으로 인터넷을 우리가 주도하는 그런 차원입니다. 정부도 적극 나서고 또 우리 기업협회도 적극 나서서 우리가 세계를 선도하는 그런 날이 왔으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인터넷 산업은 우리 모든 생활에 깊숙이, 모든 분야에 깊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느 방향으로 흐를지 지금 정확히 진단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다만 인터넷 산업이 더욱더 발전하면은 새로운 일거리도 창조되겠지만은 기존 전통적인 여러 가지 소상공인이라든지 이런 것은 잠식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는 상생이라는 화두가 굉장히 중요하다. 옛말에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오래 가려면 함께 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인터넷 기업협회가 잘 달리더라도 주변을 돌아보고 함께 가는 그런 인터넷 기업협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십 대에 이어서 이십일 대도 저 과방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씨티 산업, 여기에 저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여튼 우리 생활 주변 곳곳에 다 미치고 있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세계의 어떤 조류를 보니까 자금력이라든지 정보력에 의해서 모든 것이 잠식되는, 그래서 국내 업계가 고사되는, 특히 우리가 구글이라든지 또 아마존이라든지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거대에 의해서 상당히 문제가 있는 여지가 발생했습니다. 정말 우리 내부의 어떤 공정한 운동장이 될 수 있도록, 기울어진 운동장이 아니라 정상적으로 서로 경쟁할 수 있도록 그런 법안을 마련하는데 최선을 다해, 다해 나가고 또 국내 업체를 보호하는데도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겨울이 가면 봄은 오지 않습니까? 코로나도 결국 우리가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너무 위축되지 마시고 각자 자기 역할을 다한다면 대한민국이 또, 또 한번 도약할 수 있고, 특히 아이씨티 기업계에서 남보다 더 빨리 해주신다면 대한민국은 희망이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